제가 1년 전에 멘토링하던 학생이 있었는데 어느 날 전화가 와가지고 대표님 너무 감사드려요. 저 덕분에 합격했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축하드린다. 다음에 또 도울 일 있으면 연락주세요 라고 좋게 마무리했거든요. 근데 일주일 후에 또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대표님 저 최종 합격했는데 최종 취소됐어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제가 창업기업이 아니라네요. 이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사건 이후로 정부 지원 사업으로 자금 조달하시는 분들은 제가 반드시 이것부터 확인하고 교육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창업기업이라고 하니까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아니 그냥 내가 사업자 새로 내면은 새롭게 창업한 기업 아니냐, 뭐 개인이든 법인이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게 아닙니다. 최소한 창업 지원을 하는 그 포맷에서는 창업기업이라는 개념이 좀 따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창업기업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또 새로 사업자를 냈는데 같은 사업을 하면 그거는 창업기업으로 인정을 하지 않고 정부 지원 사업 같은 거, 다른 특혜 같은 거 이런 거 안 해준다는 개념이 창업기업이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드는 의문이 뭐냐면 지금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예비 창업자들은 무조건 창업하는 순간 창업기업이 되는 거냐? 라는 질문부터 제가 해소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예비 창업자에 대한 정의입니다. 자, 어떤 거 기준이냐면 공고일 기준이에요. 지원사업 공고가 떴어요. 그러면 최초 공고일 기준으로 사업자 등록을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을 기본적으로 예비 창업자라고 정의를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예외는 있습니다. 자, 내가 부동산 임대업만 업종으로 등록돼 있는 개인 사업자를 고용을 하지 않은 상태로 하나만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은 이것까지는 예비 창업자로 인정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공고일 기준이라고 했는데 일부 지원 사업들은 당해년도 1월 1일 기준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자, 그 상태인 자를 예비 창업자라고 좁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주의할 점이 폐업 이력이에요. 자, 폐업 이력이 없으면 내가 창업하는 순간 그거는 최초의 사업자겠죠? 그러면 이 사람이 창업한 건 무조건 창업기업입니다. 묻고 따지지도 않아요. 자, 근데 폐업 이력이 있는 분들이 있겠죠? 이분은 다시 두 가지로 나뉘는데 폐업한 게 3년 이상 지났다 라고 하면 이 사람도 무조건 창업기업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폐업한 지 아직은 3년 미만이에요. 어떤 기업이. 그러면 같은 업으로 하면 안 돼요. 자, 업종을 다르게 한 상태에서 창업을 하시면, 그러니까 사업자를 내시면 그거는 창업기업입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자, 두 번째는 기창업자입니다. 즉 이미 사업자 등록을 한 상태에서 어떻게 창업기업을 판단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개인 사업자랑 법인이랑 따로 봐줘요. 이건 너무 다행이죠? 먼저 첫 번째로 개인사업자 A가 있어요. 이 사람이 개인사업자 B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냥 묻고 따지지도 않고 두 번째부터는 그냥 창업기업이 아닙니다. 요거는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상황에서 내가 또 C를 개인사업자를 냈네요. 그러면 C도 아닌 거예요. 그냥 두 번째부터는 다 아닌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개인사업자는 현재 가지고 있는 개인사업자 중에 가장 먼저 만든 것, 창업기업이라고 인정을 해준다 라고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법인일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만약에 개인사업자가 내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법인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럼 얘도 무조건 창업기업이에요. 자, 근데 내가 개인사업자가 이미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법인사업자 B를 만들었다 라고 한다면 기존 것과 그 업종 코드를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 업종 코드가 뭐냐면 사업자 등록하실 때 그 세금 신고하는 코드 있죠? 그거를 세무 코드라고 하는데 이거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거는 자, 한국표준산업분류코드 기준입니다. 자, 이거는 총 5자리인데 자, 여기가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세세분류입니다. 근데 업종이 다르다는 것의 기준은 뭐냐면 이 마지막 5자리 업종 코드만 다르면 이종 창업이기 때문에 창업기업으로 봐준다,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거 둘의 관계성이랑 한국표준산업분류코드 검색하는 방법은 제가 블로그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개인 사업자가 있는 상태에서 법인 사업자를 만들거나 법인 사업자가 있는 상태에서 개인 사업자를 새로 만드실 경우에는 둘의 업종 코드만 겹치지 않으면 그러면 둘 다 창업기업으로 봐주겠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문제는 기존의 법인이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법인을 만들 때가 조금 더 복잡해지는 거죠. 자, 법인이 이미 있는데 새로운 법인을 낼 때는 두 가지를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가 똑같아요. 업종 코드예요. 자, 기존의 법인이랑 새로운 신설 법인이 업종 코드가 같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왜냐면 같은 업 또 하면 지원 안 해준다는 게 이 개념이잖아요. 자, 그래서 겹치면 안 되고, 자, 두 번째부터는 주주 구성을 보기 시작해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예를 들어서 기존의 B법인의 대표자를 그냥 A라고 표기를 할게요. 근데 C법인의 대표자는 똑같이 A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기존의 B법인도 100%, 새로운 신설법인도 100%면 업종 코드가 다르다 하더라도 이거는 자회사의 개념으로 봅니다. 즉 비기업으로부터 독립적인 법인으로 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속된 기업이기 때문에 이거는 창업기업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C법인을 창업기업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한다면, 자, 기존 A 대표의 주식 비중을 50% 이하로 줄이면 됩니다. 대신 제3자인 새로운 주주를 구해서 이 사람이 50%를 가지게 해야 됩니다. 이러면 창업기업으로 C도 인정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만약에 친인척 관계다 라고 하면 둘을 합친 비중으로 주식 비중을 판단을 합니다. 즉 B가 A의 뭐 아내거나 남편이거나 뭐 자식들이거나 고모 삼촌이거나 이러면 그냥 그 둘은 동일한 주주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합산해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주주를 구성함으로써 창업기업을 만들고 싶다면 친인척이 아닌 제3자가 돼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러면 ABC가 있는데 A가 10%고 B가 40%고 C가 50%다. A와 B가 친인척이라고 할게요. C는 제3자이고, 자, 이 상황이면 이제 C기업은 창업기업으로 인정을 받겠죠. 왜냐면 친인척을 다 더해도 50% 이하가 되니까. 그래서 두 번째 법인을 세울 때는 대표자가 최대주주거나 과점주주면 안 됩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지원하시는 분들은 아마 1%도 안 될 거라고 제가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모르는 게 당연하고요. 지금 이 설명을 듣고 나서 그러면 뭐 사업자 여러 개 있는 사람은 그냥 복잡해가지고 이거 지원받지 말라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까봐, 정말 다행히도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창업기업 확인 시스템이라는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자가진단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창업기업 확인서라는 거를 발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창업기업 확인서가 어디에 쓰이냐 라고 하면은 우리 지원사업들 있죠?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도약 패키지 같은 지원사업을 최종 합격하시면 창업기업 확인서를 아마 내라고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달청이나 뭐 나라장터나 이런 데 입점할 때도 아마 창업기업 확인서 같은 거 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창업기업 세금 감면이나 뭐 정책 수혜나 이런 거를 받을 때도 창업기업 확인서를 제출하게 해서 창업기업이구나 라는 걸 확인하게 만듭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는데, 창업기업 확인 시스템에서 창업기업이 아니라고 결론이 나면 이의제기를 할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이 이의제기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뭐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다시 신청을 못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 제가 설명드렸던 개념 토대로 자가진단 해보시고 그 다음에 창업기업 확인 시스템 들어가서 자가진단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서 신청하셔서 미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원사업 할 때는 어차피 반드시 필요한 문서니까 발급하는데 뭐 2, 3주, 뭐 길면 한 달 이 정도 소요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받아보시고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불평불만이 있으실 수 있겠죠? 아니, 애초에 지원사업 할 때 거기서 미리 체크를 하지 왜 최종 합격된 다음에 이거를 제출해서 그거를 확인하려고 하냐라고 하는데, 일단 기업들이 엄청 많은데 그거를 일일이 다 확인하기도 어렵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 담당자들이 제가 오늘 설명드린 거를 이해하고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대부분 이런 업무들은 따로 이제 웹사이트나 부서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이제 최종 합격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제출하게 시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수혜를 받는 거는 각자 대표님들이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그 권리를 찾기 위해서는 이런 거를 미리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아는 대표님처럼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으려면 요거 미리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 발표 자료 준비하시러 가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다음에도 이런 굉장히 중요한 팁들 전달을 계속 드릴 거니까 좋아요 알람 설정하셔서 놓치는 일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